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셈 성경 원전 염찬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헬라어문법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단락, 6장의 첫 번째 단락, 자녀들아 부모들에게 순종하라, 그런 이제 주제의 단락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두 주에 걸쳐서 1절에서부터 4절까지 우리가 문법과 그 다음에 이제 구문론에 대해서 다 살폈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렇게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문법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번역을 했는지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공부한 것을 제가 번역한 거니까요. 참고로 여러분들 따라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문의 주제를 파악하기 위해서 핵심 단어는 뭔지, 그 다음에 핵심적인 문장은 어떤 문장인지, 그래서 어떻게 주제어를 우리가 주제 문장을 만드는지 그런 이제 과정을 오늘 공부를 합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제가 성경 공부한 것을 발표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는 여러분들과 함께 성경을 읽고 주제를 파악하고 내용을 파악하는 그런 이제 요령, 공부하는 방법, 이런 것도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점 여러분들이 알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인사역, 자녀들아 너희는 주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라. 왜냐하면 이것은 의로운 것이기 때문이다. 제가 여기서 의라고 하는 거 단순히 그냥 좋은 일 그런 것이 아니라 그랬죠. 성경에서 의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어떤 사상을 깔고 있냐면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있는 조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것, 하나님의 의도와 일치되는 것, 이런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2절 그리고 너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존경하라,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약속 안에서 첫 번째의 계명이다. 자, 10계명에서 이제 첫 번째 계명이래요. 약속 안에서. 약속은 뭐죠? 자, 제가 이 약속을 설명하면서 약속은 원래 디아세케인데 이것이 이제 유언이란 뜻이에요. 기본 의미가. 유언도 약속이죠. 돌아가시는 분이 자녀들에게 어떤 약속을 하는 것을 우리가 유언이라 그래요. 이 유언에 의해서 재산이 분배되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상속, 내가 어떻게 상속을 하겠다.
이 상속과 관련된 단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약속 안에서, 그럼 어떤 약속이냐면 하나님의 상속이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상속해 줍니까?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할 수 있는 것, 거기에 함께 할 수 있는 것, 이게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또 영원한 우리의 영생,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약속 안에서 첫 번째 계명이다 그래요. 마태복음에 보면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너희는 너희 주 하나님을 너희가 뜻과 성품을 다해서 섬겨라. 그것이 첫 계명이다. 두 번째는 뭐냐? 너희의 이웃을 사랑하라. 그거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첫 번째 계명이다 그랬어요. 자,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그 마태복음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과 오늘 본문의 말씀을 결합하면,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공경, 순종, 이것은 즉 하나님을 섬기는 동일한 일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는 것이 단순히 그냥 훌륭한 일, 선한 일, 그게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 그 자체입니다. 3절, 그것이 너에게 잘되게 하기 위하여, 저는 이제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그러면 너희에게 잘되게 하기 위하여 너희는 부모님께 순종하라, 어머니를 공경하라, 목적용법으로 하면 이게 이제 신하가정법이니까요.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한글 성경은 결과로 번역을 했어요. 저는 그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 결과로 하면 그러면 부모님께 순종하고 존경하면 그 결과로 너희가 땅 위에서 잘 되고 그 다음에 오래 살게 될 것이다. 결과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후반절 넌 땅에서 잘 살게 될 것이다. 요거는 분명히 요거는 결과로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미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접속사가 있는데 이 접속사가 만약에 등위 접속사면은 요것도 결과로 하는 게 맞기는 맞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는 게 더 합당할 것 같아요. 자, 4절 그리고 아버지들아. 4절은 사실은 이제 독립된 주제죠. 왜냐하면 여기서는 자녀들에 대한 그 명령법이잖아요. 주어가 여기서는 이제 아버지들아 그래요. 그러니까 다르니까. 그런데 이거를 통합하면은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이렇게 하면 맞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들아 너희 자녀들을 격앙시키지 말라, 화나게 하지 말라, 예, 격동시키지 마라, 분노를 일으키는 게 하지 말라. 그렇게 하지 말고 오히려 주님의 훈계와 교훈으로 양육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감정대로 자식들을 키우지 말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다 뭐라고요? 약속 안에서 첫 번째 계명입니다. 첫 번째 계명이 원래 주 하나님을 섬기는 계명이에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계명, 그럼 부모님을 순종하고 공경하는 거, 부모님을 섬기는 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 동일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가 이제 중심 단어들, 핵심 단어들을 우리가 뽑아야 되는데, 예, 말할 것도 없이 명령법 동사 두 개, 예, 명령법 동사 두 개. 그 다음에 격앙시키지 말라, 이것도 중요하죠. 그죠? 그러나 똑같은 명령법으로 예, 자녀들에게 일단 예, 전체적으로 1절, 2절, 3절까지가 자녀들에 대한 내용이니까 예, 거기에 맞춰보면 이런 단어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순종하라, 공경하라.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온 주어들 혹은 목적어들, τέκνον, γονείς, 부모, 양친 그런 뜻이죠. 아버지, 어머니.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주어들, 목적어들, 그 다음에 동사들 이렇게 문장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중심 문장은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절 문장이 되겠죠. τὰ τέκνα 자녀들아, ὑπακούτε 순종하라, 복종하라, 아래에서 들으라. 이게 원래 아래에서 들으란 말이에요. 그죠? 부모님이 여기서 있으면은 자기 위치를 동등하게 놓는 게 아니라 밑에다 놓는 거예요. 그죠? 예, 밑에다 놓고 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부모를 통해서 자기가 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한테 막 대들고 그런 것은 하나님의 질서에 반항하는 거기 때문에 곧 하나님께 반항하는 것이 됩니다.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주제 문장, 예, 뭐 볼 것도 없죠. 너희는 순종하라, 공경하라. 이게 주제가 되겠습니다. 한 문장으로 하면 자녀들은 그 부모에게 순종하고 아버지들은 그 자녀들을 경노케 하지 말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자녀 관계를 부모와 자녀 관계를 지금 본문은 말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문장 구조로 하겠습니다.
자녀들아, 부모를 순종하라. 누구에게? 부모들에게. 그 다음에 주님 안에서 하라. 자, 여기 단서가 붙었어요. 그죠? 주님 안에서 부모에게 공경하라. 왜냐하면 τοῦτο 이것은 의로운 것이기 때문이다. 옳은 것이기 때문이다. 그런 거예요. 여기서 의로운 것. 예, 구원의 충족 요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요건. 예, 즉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요건, 그런 뜻이죠. τίμα 공경하라 아버지를, 너의 아버지를, 그리고 어머니를, 너의 어머니를. ἥτις 이것은 첫 번째 계명이다. 약속 안에서. 그 결과 너희에게 잘 될 것이다. 그리고 ἔσαι μακροχρονίοις, 너희가 오래 살게 될 것이다. 땅 위에서. 그리고 οἱ πατέρες 아버지들아 그랬어요. 여기도 명령법으로네요. παροργίζετε 그랬어요. 분노하게 하지 말라, 화나게 하지 말라. 이 말은 무슨 얘기예요? 자녀들이 화날 수 있도록 그렇게 키우지 말라는 거예요. τὰ τέκνα ἡμῶν. 그러니까 자녀들을 야단칠 때도 분명한 이유와 당위성이 되겠죠. 그죠? 당위성. 그래서 자녀들을 설득을 해야 돼요. 내가 너를 왜 혼내는지, 내가 너를 왜 책망하는지 그 당위성을 설명을 해야 돼요. 거기에 이제 막 감정이 섞여가지고 막 이놈 저놈, EX 저 X 그러면서 자녀한테 막 욕을 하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오히려 ἐκτρέπετε 그랬어요. 너희는 그를 잘 양육하라. 이게 이제 먹이고 기르고 그런 거예요. 따뜻하게 보살피면서. ἐν παιδείᾳ 주님의 그 훈계와 그 교훈으로. 거의 비슷한 말입니다. 둘은. 그러니까 막 격앙된 말 그런 걸로 하지 말고 교훈이 되는 말. 그다음에 여기 주님의 그러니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오늘은 뭐 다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논리관계를 잘 알아야 돼요. 우리가 논리관계를 알면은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이유가 무엇인지, 방법은 무엇인지, 제한적인 영역은 무엇인지, 예, 그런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법을 공부하는 거고요. 문장 구조를 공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볼 때 이 성경대로 봐야지 막 자기가 가져와서 막 자기 방법대로 하면 안 됩니다. 너희 순종하는데 부모, 주님 안에서, 그죠? 그 영역이 주어졌잖아요.
그 이제 왜 그래야 되는지, 그게 의로운 것이기 때문이다. 의로운 것이 뭐라 그랬어요? 구원의 충족 요건이라 그랬어요. 의로운 것. 이거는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요 의 디카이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살펴보면 신학사전에 성경에서는 구원의 충족 요건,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있는 조건, 충족 조건, 이렇게 이제 설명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 단어의 개념을 가져다 쓴 겁니다. 우리말로다가 의 그럴 때는 뭐 의롭다 그럴 때는 뭡니까? 조금 좀 착한 일, 선한 일, 어떤 유익이 되는 일, 그런 일이잖아. 그런 개념의 그 어떤 그 마음이나 행동이나 그런 걸 얘기하잖아요. 성경에서는 조금 그런 걸 포함하지만 그런 것들이 왜 의냐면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의로운 일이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본질의 그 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 받아들여 줄 수 있는 그 충족 요건, 하나님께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뭐냐? 그게 바로 구원이죠. 왜냐면 하나님께 받아들일 수 없으면 우리가 구원 받을 수 없잖아요. 하나님께 선택받을 수 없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왜 공경해야 되느냐? 이게 약속이에요. 그죠? 약속인데 어떤 약속이냐? 너희가 공경하면 그 결과로 너희가 잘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오래, 오래 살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 잘 된다는 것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아버지들한테 자녀들 분노케 하지 말라. 잘 주님을 대신해서 주님의 교훈과 주님의 그 훈계로 잘 양육해야 된다. 그럴 의무가 부모들에게 있다. 그러니까 부모는 낳아놨다고 부모가 아니라 이 주님으로부터 위탁받은 이 교육, 양육을 잘 하고 그들을 격노케 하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족하지만 함께 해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날마다 또 이렇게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구독을 해주셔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익히고 또 파악하고 또 우리가 바르게 읽는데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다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도우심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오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